양준일 이혼했어요. 전처와 아이는 없어요. 우스워진 가세연, 종합. 양준일이 과거 결혼을 했지만 딸은 없다며 자신을 둘러싼 루머를 해명했다. 양준일은 지난 칠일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 출연해 각종 루머에 입을 열었다. 이날 양준일은 이혼 및 재혼, 그리고 딸이 있냐는 의혹에 대해 과거에 결혼을 했다. 한국에서 결혼했고 한국에서 살았다. 주변 사람들이 다 아는데 어떻게 숨기나라고 말했다. 양준일의 이혼 및 재혼에 대한 루머는 지난 유월 수면 위로 올라왔다. 한 누리꾼은 양준일이 과거 한 차례 결혼을 해 자녀를 뒀다는 글이 작성했다. 해당 글의 작성자는 양준일이 몰래 낳은 딸이 고등학생이며 첫 번째 부인이 딸과 함께 괌에 있다고 주장했다. 이 글은 지난 삼월에도 한 차례 올라왔으나 삭제됐다가 다시 재유포됐다. 양준일 측은 고소를 검토했으나 글을 자진 삭제했기 때문에 더 이상 문제 삼지 않겠지만 향후 대처는 조금 더 고민해볼 것이라고 밝혔다. 하지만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 연구소 이하 가세연 이 양준일의 이혼 사실을 또 언급하며 그가 이혼 및 재혼에 대해 거짓으로 해명했다고 저격했다. 가세연은 양준일의 전 부인이라고 주장하는 여성과의 통화 녹취록을 공개했다. 이 여성은 자신과 양준일이 천구백구십 년대 결혼을 했고 한국에서 혼인신고했다고 주장했다. 목 상태가 좋지 않아 엘에이에서 괌으로 지내다가 결혼 삼 년 만에 파경을 맞았다고 했다. 양준일은 방송에서 이를 언급하며 전 부인이 인터뷰를 한 것도 안다. 나는 너 전처를 숨겨주고 싶었는데 드러낸다면 그것은 너의 선택이라면서 현재 아내도 과거 결혼 사실을 당연히 알고 있다. 나는 내 부인과 인생을 같이 할 사람이다. 거짓말 위에 어떻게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관계를 쌓나라고 밝혔다. 양준일의 당당한 고백은 가세연의 폭로마저 우습게 만들었다. 양준일은 과거에 결혼한 적은 있지만 전처 사이에 아이는 없다고 했다. 루머 중 하나인 딸은 사실이 아니었다. 그는 전처가 다른 사람과 재혼해 낳은 딸이다. 나와 그 사람은 이천 년에 헤어졌다. 듣기로는 딸이 고등학생이라더라. 제 아이라면 최소 스무 살 이상이어야 한다고 설명했다. 특히 양준일은 이러한 사실을 먼저 밝히지 않은 이유에 대해 물어보지 않았는데 구구절절 말을 하는 것도 이상했다.
찌질이 같았다. 무엇보다 내 팬들이 원하지 않았고 오히려 팬들이 응원했다. 오빠가 몇 번을 결혼해도 상관이 없어요라고 해줬다며 자신을 믿어주는 팬들에게 감사한 마음도 전했다. 특히 양준일은 나보고 노래를 해달라고 하면 노래를 할 거고 춤을 춰달라면 춤을 출 거다. 곧 신곡 Rock and Roll Again이 나올 것 같다. 다시 뛴다는.